할렐루야. 네, 다시 일 년 만에 이 은빛교구 드림 예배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어르신들 건강하시고 내년에는 올해보다 더 신바람 나고 더 활기찬 믿음 생활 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 노후 대비를 위한 십 계명이라는 글이 있어서 여러분에게 조금 소개하고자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조금 작아서 안 보이실 수도 있겠는데요. 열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저축하라라는 거예요. 어, 여러 가지 자신이 할 수 있는 저축을 최대한 많이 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는 투자하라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직장에서 은퇴를 하게 될 때 퇴직금 명목으로 목돈을 쥐게 됩니다. 어, 오늘과, 오늘날과 같은 초저금리 시대에 어, 저축만으로 이만한 돈을 만들기는 거의 불가능하다. 그래서 일정 비율은 기대 수익을 높일 수 있는 어떤 그런 펀드 같은 것에, 어, 투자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삼 번에는 일찍 은퇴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어떤 경우라도 오래 일할 수 있을 때 오래 일하는 것이 최고입니다. 네. 원, 연금은 월급만 못하고 운동은 일하는 것만 못하다라고 말해요. 네 번째, 씀씀이를 줄이라라고 말합니다. 어, 사는 집을 조금 크다면 좀 줄이는 것이 또 하나의 방법이 되겠고, 또 외식을 좀 많이 하는 편이라면 외식을 좀 줄이고, 어, 또 차가, 어, 아내와 나만 이렇게 타고 다닌다면 굳이 큰 차가 필요가 없을 수가 있기 때문에 차를 조금 줄이면 생활비가 줄어들어서 노후 대비에 대한 부담이 경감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잘 먹어라 라고 말합니다. 몸에 좋은 음식을 잘 먹으면 몸과 마음이 모두 건강해져서 병원비가 줄어든다라고 말해요. 여섯 번째, 운동하라. 운동으로 적당한 근육량을 유지해야 소화도 잘 돼서 기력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일곱 번째, 가까운 사람을 소중히 여겨라. 힘든 것은 나를 찾아, 찾아주는 사람도 있고 얘기할 사람도 없다는 외로움에서 바로 그 힘듦이 찾아온다라고 말합니다. 평생을 함께하는 가족, 마음이 맞는 친구에게 더 늦기 전에 정성을 쏟아서 평생의 동반자로 삼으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 새 친구를 만들라. 나이가 들수록 적극적으로 새 친구를 사귀어야 한다고 말하고요. 아홉 번째, 좋아하는 일을 찾으라. 뭔가 자신이 집중할 수 있는 좋아할 만한 일을 찾아서 매일매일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소일거리로 하는 것이 좋다라고 말하고요. 마지막으로 열 번째, 이웃을 부러워하지 말라라고 말해요. 다른 사람의 은퇴 생활과 내 은퇴 생활을 비교하지 말아라 라고 해요. 비교하기 시작하는 순간 거기서부터 불행이 시작된다라고 합니다. 내가 가진 것에 소박하게 만족해야만 노후가 즐겁고 안정된다라고 말합니다. 어, 제가 지금 이렇게 여러분에게 노후 대비를 위한 십 계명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많은 사람들이, 현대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이 노후 걱정뿐만 아니라 인생을 살아가는 과정 중에서 계속해서 많은 걱정을 안고 살아갑니다. 학생일 때는 내가 과연 공부를 잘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어, 이후에 내가 진학하고 싶은 대학에 갈 수 있을까라고 걱정하고, 또 직장인이 되어서는 내가 정년이 될 때까지 일을 할 수 있을까? 후배들에게 밀리지 않을까? 이런 것을 걱정하고, 또 나는 과연 결혼할 수 있을까라고 이렇게 걱정을 하고, 결혼하고 나서는 아이를 잘 키울 수 있을까? 이 아이가 잘 자랄 수 있을까에 대해서 걱정하고, 또 아이가 태어나면 이 아이가 나보다는 그래도 더 좋은 사람이 돼야 할 텐데 나보다 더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또 노후를 준비하는 나이가 되면 노후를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라고 이렇게 걱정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아, 잘 아시겠지만 이런 말이 있지요. 어, 티베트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이 없겠네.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시작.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이 없겠네. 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도 우리가 잘 아는 말씀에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 할 수 있겠느냐라고 말씀하지요. 그래서 사람은 삶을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이 걱정을 하는 존재인데, 스스로 그 걱정거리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사람에게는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 하는 이 걱정을 한마디로 이렇게 축약을 하고, 어, 줄여서 말씀을 드리자면 모두 다 미래에 관한 걱정입니다. 내일 내가 어떻게 될지 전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인간은 불안해합니다. 그래서 그 불안을 떨쳐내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하죠.
자, 물론 대비하고 준비는 해야 합니다. 그러나 너무 과도한 걱정에 사로잡히면 해야 할 일을 그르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진정으로 걱정해야 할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내 영혼의 미래에 관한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모든 인간이 갖는 그 걱정은 모두 육체와 이 현세에 관한 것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정으로 걱정해야 할 것은 이 백 년도 가지 못할 유한한 내 육체가 아니라 이 세상에서 사람들이 좋다고 인정하고 말하는 반드시 취해야 할 그런 가치들이 아니라 바로 내 영혼이다라는 거예요. 육체는 열심히 가꾸고 돌보고 애를 쓰지만 영혼은 돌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당장 피부로 와닿지 않기 때문이에요. 내 영혼을 살리는 유일하고도 확실한 길이 내 눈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하지 않아요. 왜요? 하지 않아도 지금 당장 내 눈앞에 어떠한 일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이죠. 우리가 만약 육체에 찾아오는 고통이 영혼에게도 동일하게 나타난다면, 그래서 주일 하루, 주일 예배 하루, 또 주중 예배 한 번이라도 이렇게 빠지게 되면 영혼에 엄청난 고통이 찾아온다면 우리는 결코 내 영혼 돌보는 일에 소홀하지 않게 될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눈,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닙니다. 이 눈에 보이는 내 육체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나의 영혼이 매우 중요합니다. 물론 육체도 중요하지요. 육체가 너무 하나도 중요하지 않다, 육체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다라고 이렇게 말하게 되면 영지주의 이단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영지주의라는 것은 아주 초대교회 때부터 이어져 내려온 이단 사상인데, 육체는 아주 하찮게 여기고 영혼만을 중요하게 여겨서 육체는 영혼에 아무런 영향력을 주지 못한다라는 그런 주장이에요. 그래서 육체로 그 어떤 죄를 지어도 내 영혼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어, 육체가 하고 싶은 일 다 하고 살아도 괜찮다라고 말하는 그런 이단이죠. 그래서 제가 지금 이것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육체를 돌보는 만큼의 반만이라도 내 영혼 돌보기에 힘썼다면 우리는 보다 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오늘 은빛교구 드림 예배를 준비하면서 여기 계신 우리 어르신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은, 하나님의 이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육체와 영혼이 모두 거룩하게 살아가야 한다라는 점이고, 나아가 내가 늙어서 백발이 된다고 할지라도 주의 힘과 능력을 후대에 전하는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가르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이 내가 어려서부터 하나님이 나를 말씀으로 교훈하셨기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 주의 살아계시는 삶을, 살아계심을 전하는 삶을 살았는데, 이후로도 내가 백발이 되어서도 내가 주의 힘과 능력을 모든 사람에게 전할 것이오니 주여 나를 버리지 말아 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간구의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다윗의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들려주신 주의 교훈을, 주님의 살아있는 말씀을 우리는 계속해서 전해야 합니다. 언제까지요? 백발이 되어서도. 그리고 그렇게 백발이 되어서도 주님께서 나를 떠나지 말아주세요 라고 간구하는 그 자세야말로 온전히 주님께 사로잡힌 삶을 살아가겠다는 믿음의 고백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윗은 왜 그렇게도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이 됐을까요? 그가 하나님 없이, 하나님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자기 스스로 알았기 때문입니다. 어려서부터 양들을 치며 맹수로부터 자신들, 자신과 양들을 보호했지요. 그 어린 소년이 무슨 힘이 있어서 맹수의 공격을 다 이겨냈겠습니까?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불가능했다라는 거예요. 네가 왕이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이렇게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오히려 그 이후의 삶은 더욱더 힘들고 괴로운 날의 연속이었죠. 그렇다면 우여곡절 끝에 왕이 된 후에는, 왕이 되고 나서는 무사태평했는가? 아들이 자신을 반역하고 반역한 그 아들이 죽임을 당하고 부하의 아내를 강제로 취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은 인구조사를 명령했다가 어려움을 당하고, 그가 하나님 없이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았을 때 자신이 어떻게 되는지 그것을 너무나 뼈저리게 체험하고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도 여호와여 나를 떠나지 마소서, 나의 평생에 나와 함께 해주소서라고, 나를 버리지 마소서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다르지 않지요. 하나님 없이 우리는 악인, 죄인 백 퍼센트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평생의 신앙의 여정은 우리가 늘 하나님 곁에 있기에 힘써야 하고, 나아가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사랑과 은혜를 이 후대의 사람들에게 전달해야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이곳에 계신 우리 사랑하는 은빛 우리 어르신들, 그렇게 평생을 살아오신 걸로 알고 있고 또 믿고 있습니다. 근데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들이 여러분들의 그 뒷걸음을 따라 우리도 아름다운 믿음의 여정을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그러한 삶을 살아내는 모든 사람들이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평생의 이 신앙의 여정을 통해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야 하는 존재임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실패할 수밖에 없고 인간의 죄악된 모습을 드러낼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주님, 우리가 백발이 되어서도 주님을 변하지, 주님을 떠나지 않을 것은 주님의 살아계심이 내 안에 가득히 증거되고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내가 최선을 다하여 나의 목숨 다하는 그날까지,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주님만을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